근데 우리 방 이거보다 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작다고? 그냥 다 천장 아니야?
Contact the agency. Did you book with Agoda? I don't know what happened. You have to talk with the agency. Talk to them.
그거 사기 당한 것 같은데?
결혼식을 무사히 마친 바로 다음날 짝꿍과 함께 13박 15일 이탈리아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맛있는 음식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가득했던 그곳으로 함께 떠날 건데 구독, 좋아요, hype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razie. 우와, 무서워.
준비됐나요?
무서워.
그럼 let's go! 결혼식 다음날 저희는 인천공항으로 떠났습니다. 15박 동안 쓸 짐이라 꽤 무거워서 IM 택시를 불렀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용은 7만원으로 꽤 비싸지만 저희 집이 워낙 언덕에 있어서 공항 리무진역까지 내려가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짐도 실어주시고 탑승 공간도 넉넉해서 택시비도 한 5만원은 나오니까 비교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여행이다.
드디어 시작이다.
공항에서 우선 캐리어 무게를 재봤습니다. 저희가 탑승할 싱가포르 항공 규정상 위탁 수화물 무게를 인당 30kg 이내로 맞춰야 하거든요. 다행히 오케이.
가볍다고?
물론 기념품을 꾸려 담아올 때에는 신경 써야겠죠.
합쳐도 뭐 35가 안 되네.
바로 비행기에 탑승했고 곧바로 간식과 식사를 제공받았습니다. 싱가포르 항공은 신기하게도 뜨거운 물수건을 주더라고요. 왠지 대접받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Can I get a sling, please?
Singapore Sling.
Yeah.
Certainly.
Thanks.
싱가포르 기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료 슬링을 주문해봤는데요.
아, thank you.
파인애플과 코코넛 향이 가득한 열대 음료 느낌이 났어요. 짝꿍 것도 주문하는 김에 제조법을 여쭤봤는데요.
혹시 재료를 여쭤봐도 괜찮으세요?
원래 mix가 저희 따로 실리고요. bottle로 실리고 저희는 파인애플 주스만 따라서 드리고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은 엄청 달더라고요. 주스에 시럽에 칵테일이 섞이니 혈당이 치솟습니다. 이어서 기내식인데요. 기내식 옵션이 일반식, 코셔, 채식, lacto-ovo 등등 너무 다양하길래 이슬람식 코셔를 주문해봤는데 맛있는 소고기 바비큐가 나왔어요. Lucky! 페스코도 시켜봤는데 맛없는 냉동 해물이 나오더라고요.
괜찮아?
육류는 강추인데 해물은 비추입니다. 근데 식단이 완전 고혈당 식단이더라고요. 흰 쌀밥에 달달한 후식이 나오니까 먹자마자 혈당 스파이크가 빡 와서 기내가 조용해집니다. 눈 뜨니까 조식이 나왔는데요. 무난무난한 오믈렛이 나왔네요. 짝꿍은 오븐 닭구이가 나왔는데 와, 진짜 푸짐하고 맛있어 보였어요.
미쳤다.
Open it up for you.
그리고 달달한 허니문 서비스도 받았는데요.
You want to open? I can help you to video. Yeah.
Yeah.
Okay, then you can open together.
Bring it. Yeah. Thanks.
You want open together? You can open up the cake.
항공권 예매할 때 모두 허니문 케이크를 신청했어요.
아주 귀여운 허니문 케이크를 받았어요.
<laughs>
나중에 밀라노에 도착해서 먹어봤는데요.
오케이. 맞지. 저 이탈리아 와서 처음 받은 네, 허니문 torta.
맛은 어릴 때 먹던 생크림 케이크와 비슷해요.
Molto dolce.
Molto dolce.
창밖으로 밀라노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졌어요.
다 와간다.
20시간의 긴 비행을 무사히 마치고 드디어 이탈리아 밀라노 말펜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시내까지는 1시간 셔틀버스를 타야 하는데요. 표를 미리 끊지 않아도 현장 결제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Two other.
가격은 편도 1인 기준 예매하면 8유로, 현장 결제하면 10유로입니다.
Due.
Per favore.
Poco mani.
아직은 크게 가망이 없어요.
1시간을 달려서 밀라노 중앙역에 도착했습니다.
Perfetto.
Perfetto.
Voi sono di Korea? <laughs>
밀라노 첸트랄레 역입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남자는 짐꾼, 여자는 길잡이가 되어 움직입니다. 5시간 정도 놀다가 피렌체로 떠날 거라 우선 물품 보관소로 갔는데
우선 짐을 맡기고
키포인트라는 업체가 대표적입니다.
5시간 하자.
5시간. Here. Two bag.
Okay, yeah, please. One passport ID, please. Passport or ID. You pay after when you come back.
After, okay.
아, thank you. Grazie.
Thank you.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자유입니다. 자, 이제 꿈을 펼쳐볼까?
이제 우리 꿈을 펼치자. 나 배고파 죽겠어.
밀라노를 상징하는 대성당 광장으로 향했습니다.
유럽 전체 EU. 와, 다시?
걸어서 30분 거리인데요.
중앙역이 진짜 웅장해.
가는 길에도 볼거리가 많았어요.
나보다 더 작은 사람도 많은데.
조그만한데.
우리 회사에 진짜
수백 년 전 석조 건물이 거리를 메우는데요.
어, 와. 갔네. 굴러가네. Antica, molto antica.
진짜 엄청 오래돼 보이고 엄청 오래됐는데 그냥 그대로 쓰는 것 같아. 근데 얘네는 그런 것 같아.
느껴진다.
다 옛날 거를 우리나라는 진짜 뭐 아파트도 그렇고.
부시고 이쪽은 굉장히 잘 보존하는 그런 식이다.
첫 현지 카페에 들어갔어요.
아까이.
어.
What do you want, madame cappuccino? Small or regular?
No, no, don't worry.
Small one.
Il caffè però rimane.
Ok, 1,30. One regular, ok.
Wow.
크림빵이랑 더블 에스프레소, 라떼를 주문했는데요.
커피 향이 말도 안 돼.
잠시 촬영 회의를 했어요.
거의 안 나오기로 했어. 근데 육식왕처럼 아주 가끔 고기왕?
육식왕 채널처럼 저희 모습은 최대한 덜 나오고 현지 모습을 자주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먼저 커피를 시음해봤는데요.
향 진짜 좋다.
맛있다.
맛있어.
태우지 않아 원두의 향이 살아있어요.
와우.
크림빵도 먹어봤는데요.
크림이 되게 fresh해.
맛있어.
맛있습니다.
사이좋은 노 부부를 따라서 다시 대성당으로 향합니다. 거리마다 현지의 여유가 느껴지는데요.
녹지, 중앙 녹지 공원 이런 느낌이네.
대성당 경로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 공원에 들렀어요.
그냥
1832년부터 운영된 유서 깊은 곳인데요. 그래서인지 나무들이 울창하고 거대했습니다.
나무가 역사가 보이고.
어, 나무가 엄청 크다.
월요일 오전이라 제법 한적했는데요. 공원에는 반려견 놀이터도 있었어요. 거의 초등학교 운동장 넓이인데 에티켓 표지판을 읽어봤어요.
아, 녹색 공간을 잘 준수하고 구멍을 파지 말고. <laughs> 이거
음.
근데 뭐 잔디밭에서 자유롭게 뛰노는 개들도 많았고요.
나무까지 노래가 나?
콜링 교육이 잘 돼 있어서 개들이 어디 딴 데 안 가고 인솔자를 잘
폰타나 분수.
멍멍이 귀여워.
따르더라고요.
어, 어, 옷이 아, 나 여기 왠지 왔던 것 같아.
저도 인솔자를 쫄래쫄래 잘 따라가서 최종 목적지인 밀라노 대성당, 그리고 쇼핑거리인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 갤러리아에 도착했습니다. 밀라노를 대표하는 명품 쇼핑몰인데요. 웅장한 돔 건조물이 우아한 곳이었습니다.
굉장해.
이 웅장함이 말도 못해. 여기 한 명씩 다 걸려 있어, 뭔가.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한 명씩 다 있어. 이거 어떻게 다 조각했어?
이탈리아에서 제일 놀란 건 조각품의 디테일인데요.
와, 뭔가 그리스
조각칼로 깎아서 표현한 이 디테일이 정말 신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궁금한 건 만들다 삑사리 나면 처음부터 다시 했을까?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쇼핑몰의 명물 소불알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어디 보자 보자.
바닥에 그려진 소의 불알을 밟고 뺑뺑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미신이 있는데요.
진짜네. 어떻게 몇 바퀴 돌아. 성소 살려.
이야, 1877년부터 사람들이 일했으니 불쌍한 소, 그곳 자리에 거대한 구멍이 뚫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도 한바탕 돌고 왔습니다.
<laughs> 오케이. One more turn.
소원 뭐 비셨나요?
소원이요?
네.
저는 꿀렁이랑 오래오래 건강하고.
저는 좀 더 욕심이 많았어요.
무슨 욕심이었죠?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고 애기도 낳고 돈도 많이 버는 거요. <laughs>
왜 이렇게 소원이 많아요?
바로 옆 광장으로 나서면 밀라노 대성당이 웅장한 자태를 드러냅니다.
근데 여기
아파트 36층 높이의 세계 최대의 고딕 건축물.
밀라노 안녕.
진짜 그 위압감이 엄청납니다. 저 거대한 걸 짓는데 얼마나 걸렸나 찾아봤더니 1386년에 시작해서 1965년에 완공. 그러니까 자그마치 600년이 걸렸다네. 뭐야 이거 광기의 건축물이잖아.
너무 귀여워.
짝꿍이 예약해둔 식당으로 이동했습니다. 밀라노 대성당 view가 보이는 레스토랑이고요. 송아지 요리 그리고 샤프란 리조또가 유명한 곳입니다.
약간 공사장 view도 있지만
밀라노 대성당을 보며 식전주를 곁들이고
네. 그렇지.
참치 페이스트를 곁들인 송아지 샐러드가 나왔네요.
이게 약간 tuna 소스랬지?
와, 그런데 고기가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tuna 소스에다가.
송아지 고기.
마블링이 아닌 살코기인데도 이런 식감이 나네요.
아니 이게 진짜 부드러워. 치아가 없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찍어서.
남은 츄르는 통밀빵을 발라 먹었습니다. 신기한 게 빵을 다 먹으니까 금방금방 리필해주더라고요.
<laughs>
빵이 리필되었어.
이번엔 올리브가 듬뿍 담긴 치아바타가 나왔는데요.
이거 하나에만 올리브 한 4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
한 조각에 올리브가 4-5알씩 박혀있어서 향이 참 좋았습니다.
진짜 맛있어. 짭조름하고. 맥주 안주.
이게 딱 간이.
이어서 등장한 샤프란 리조또와 송아지 커틀릿.
오.
보다 훨씬 커.
와, 두 배는 되겠는데?
샤프란 리조또는 그냥 so so했어요.
소스와 함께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살짝 creamy하고 근데 익힘 정도가 진짜 al dente다.
송아지 커틀릿은 좋은 선택이었어요.
일단 되게 부드럽네.
기름기 가득한 마블링 고기와는 또 다른 담백하면서도 부드러운 살코기의 식감, 마요를 살짝 찍어 먹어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까? 이게 송아지구나. 되게 부드럽네.
오, 부드러워?
보면 지방이 하나도 없어, 이게.
응.
요리 3개의 주류 가격은 115유로. 헐, 거의 18만원이 나왔네요.
아, 네.
한국에서 계란말이에 잡곡밥만 해먹던 자취생은 숨이 턱 막혔지만 이게 신혼여행의 묘미겠지요.
Grazie.
1일 1 젤라또를 하겠다는 짝꿍의 소원을 따랐습니다.
One mellone.
Grazie.
상콤한 과일 소르베가 느끼함을 달래줬습니다.
멜론 달콤해.
다음 행선지인 피렌체로 떠날 시간인데요. 이탈리아는 길빵의 나라. 담배 냄새 가득한 중앙역에 도착한 저희는 피렌체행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기차를 끊었어.
Grazie.
조심해.
혹시 모를 소매치기를 경계하면서 애틋한 커플을 응원하면서 좌석을 찾아갔습니다.
4번에
이건 기차 탈 때 꿀팁인데요. 이탈리아 기차는 앞번호 좌석을 맨 뒤부터 배치합니다.
4번 차 맨 끝인데 1, 2번이야.
억까다.
맨 뒤가 1, 2번. 와, 나 이거 뚫고 오느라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안녕 밀라노.
그렇게 2시간을 달려 이탈리아 중부 피렌체에 도착했습니다.
이탈리아 중부에 도착.
곳곳에 군인들이 지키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유럽 전역을 뒤덮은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 때문인데요. 유럽에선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침범이 난민 문제를 유발한다는 여론이 거셌습니다. 잠시 뒤 예약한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역에서 10분 거리인데다 두오모 성당이 코앞이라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다, 우리 호텔.
신행 첫 호텔이라 두근두근 설렜습니다.
We'd like to check in.
Yes, under what name? For 3 nights.
Yes.
Room and breakfast already paid.
Yes.
You just have to pay now for the city tax.
와, 인당 하루에 7유로씩 도시세를 내야
Yes.
City tax will be 42 euros.
하는데요.
42 euros.
Yes. Do you want to do cash or card?
Total?
Two.
두 명이 3일을 묵으니까 6 곱하기 7은 42유로.
Here you go, please.
헐, 6만 원이 됐습니다.
응?
소중한
The screen.
On the screen.
축의금을 내주신 분들의 얼굴이 스쳐갑니다.
Yes. Perfect. Thank you.
<laughs> Yeah. Actually, we are now on the honeymoon tour. Yeah.
Nice!
<laughs> We married yesterday.
Congratulations!
<laughs> Yeah.
Yesterday! Wow!
<laughs>
Congratulations.
Really?
All the best.
Oh my.
Oh, thank
Oh, wow.
Enjoy.
you.
Molto buona.
이렇게 welcome 와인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Thank you. 아, 그렇지. Wow. Let's enjoy.
Yes.
Yes.
Celebrate.
Yeah.
문제의 객실로 이동했는데요.
4, 4, 5.
방 번호부터가 찾을 수 없는 웹페이지를 뜻하는 에러코드 404. 뭔가 쎄한데.
404 not found error라는 게 있어, 인터넷. 와. 오.
우리 진짜 멍청이가 됐다.
아.
1초 만에 해야 된다고?
아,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였어, 이거. 과연.
일단 view는 합격. 시원한 거리 풍경이 마음에 들었는데
오.
너무 보이나요?
너무.
보이진 않네.
너무 안 보이지만 그래도 멋져, 이 정도 view면.
근데 우리 방 이거보다 컸던 것 같은데 이게 작다고? 그냥 더 큰 방 아니야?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약한 객실은 junior suite였는데 더 좁고 저렴한 superior room을 배정받은 것이죠.
Junior suite. 근데 이게
바로잡기 위해 카운터를 찾아가서 설명했는데요.
Okay, nice. Okay, nice.
Ah, yeah, we reserved a junior suite room.
But regarding the room, you have to contact the agency.
Ah, really?
Yeah, if it's different room types or anything, contact the agency and tell them it's different.
Yeah.
Yeah, talk to them.
후, 10달 전에 예약한 호텔이 오버부킹이라니 억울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Then, is there any junior suite room? Former, yeah, junior suite room, which is a little bit wider, like.
하지만 강하게 밀어붙일 수가 없습니다.
Yeah, unfortunately, we are fully booked. I don't have any junior suites available.
극성수기이다 보니 다른 호텔들도 만실이고
I don't know what happened. That's why you have to talk with the agency and see what you can do.
Ah, yep.
Did you book with Agoda?
공급이 부족하니 수요자가 을이 되는 거죠.
They will be able to help you.
그거 사기 당한 것 같은데? 아니, 방이 예약을 한 게 우리가 거의 몇 달 전에 했는데 지금 없다고 웃으면서 저렇게 하는 게.
지금은 이 객실에 머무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됐다. 얘네 주장은 아고다의 뭔가 시스템상 실수라고 하고 junior suite room은 모두 예약이 이미 돼 있다는 거야.
응, 응,
설령 대행사 오류라고 해도 호텔 측은 나 몰라라 하는 게 참 무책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아고다한테 얘기를 할.
그치만 당시엔 대안이 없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짐을 풀었습니다.
응. 얘 발을 저쪽으로 하는 게 낫겠어.
나중에 귀국한 뒤 아고다 측에 오버부킹에 대한 설명과 보상을 요청했는데요. 답변을 받는 대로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피렌체 나들이를 시작합니다.
일단 여기로 갈아입.
오케이.
우리 내일 아침에 저기 올라갈 거야. 예약해놨어.
영화 속 연인이 10년 만에 재회한 그곳을 걸어보고
옛날엔 이게 중심이었으니까. 그 여기 올라왔어.
Wow. 하나는 regular로 하나.
로컬 맛집에서 저녁을 즐기고
Arrivederci, bye bye. Wow, 하늘.
피렌체의 여유를 만끽하는 이야기도 곧
그치?
너무 예쁘다.
보여드릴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hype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